우리가 언론이다. 단디지켜 이재명. 오늘의 한마디. 국가 운영의 핵심 두 축인 인사와 재정이 붕괴되고 있습니다. 대통령이 이동관 원조 방송 장악 기술자를 방통위원장에 지명했습니다. 인사참사의 활용 점정입니다. 지명 처리하고 국민께 사과하십시오. 정부가 초부자 특권 감세 또 들고 나왔습니다. 신혼부부 3억 증여세 면제, 혜택 볼 계층 극히 적습니다. 정부는 기승전 초부자 감세 타령 중단하고 추경으로 민생의 동맥경화를 해소해야 합니다. 서민 부채 부담 경감, 소상공인 지원 같은 시급한 현안 해결에 나서십시오. 단디지켜 이재명.